빽향입니다. 다섯 번째 향기 사연은 조금 특이한 Whiskey님의 사연입니다. 저는 사연보다는 향으로 저를 표현해봤습니다. 어떤 일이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은 젊음으로 사람들과 어울리며 하고 싶은 걸 하며 살아옴을 달고 상큼한 그레이프프루트로, 사람 냄새나지만 가볍고 어디에도 정착하지 못한 사람이 되었음을 비누향의 레닌과 경쾌한 라벤더로, 여전히 그때와 같이 움직이고 싶지만 그럴 수 없다는 사실에 그 시절이 꿈이었다는 듯 몽환적인 시선으로 바라보는 지금 자신을 차분한 cedarwood와 몽환적인 바닐라로 채웠습니다. 이 발자국 같은 제 마인드를 향기로 느끼며 살아가다 보면 오십 대 때는 또 다른 저만의 향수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싶어 사연을 보냈습니다. 신청하신 향료는 top note의 그레이프프루트, middle note의 라벤더, 레닉, base note의 cedarwood, 그리고 바닐라입니다. 향료 비율은 그레이프프루트 삼십오 퍼센트, 레닉 삼십 퍼센트, 라벤더 십 퍼센트, cedarwood 십 퍼센트, 마지막으로 바닐라 십오 퍼센트입니다. 이제 마지막 향기 배합만 기다려줍니다. 이번 향기 사연자님의 향기 레시피는 향으로 자기 자신을 표현한다는 점이 정말 멋진 생각인 것 같습니다. 그레이프프루트의 젊은 에너지와 cedarwood, 바닐라가 몽환적인 잔향을 차분한 깊이를 더해지는 데 있어 표현이 정말 멋진 것 같습니다. 인생의 다양한 단계를 향기로 표현한다는 관점이 너무 기대되는 향입니다. 자, 이로써 다섯 번째 향기 Annual Ring 완성입니다. 여러분들의 백 가지의 향기가 채워질 때까지 함께할 저는